안녕하세요. 연우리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연어 관계로서 어, on the back, back burner. 백버너. 여러분이 요즘은 우리도 보면 뭐우리나라 이렇게 다돼 있죠. 어, 뒤쪽에 번호가 이렇게 어, 앞쪽에 앞쪽에 보통 미국 같은 앞쪽에 세개 뒤쪽에 세개 이렇게 놓여 있죠. 에, 버너가 이제 그 불을 올려놓는 거죠. 냄비를 올려놓는 데를 백버 뒤쪽에 있긴데 앞쪽에 있는 게 있고 뒤쪽 프론트 버너가 있고 백 버너가 있는 거죠. 뒤쪽에 놓는 거는 한참 끓일 거좀뭐 그런 것들이죠. 나중에 할 거. 프론트 버너는 물론 바로 할 거죠. 보통은 앞을 사용하는 거죠. 그다음에 버너폰이라는 건 태우고 나면 음, 그다음엔 끝인 거죠. 태우고 나면 그래서 우리가 에, 뭐 일시적으로 하는 버너폰이라 그러죠. 이거를 뭐라 그러나요? 우리 말로는 밑에 나와 있겠죠. People's dreams have once again. 사람들의 꿈은 다시 한번, put a b a c k b n e 뒷전으로 밀렸다. They concern themselves, 스스로, s u r v i v one day to the next. 하루하루를 생존하는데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몰두해야 됐기 때문이죠. White side dug in his pocket for his call. He said이죠. White side는 그의 주머니 속을 뒤져서 핸드폰을 찾았다. He hatched it. 그는 망설였다. Knowing he shouldn't use the, his main phone. 그의 그 메인폰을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즉, he should use the burner, burner 폰을 사용한다는 걸 알았다는 거죠. But, 하지만 들어서 no time, 시간이 없었다. For the fifth time that evening, 그날 밤, 그날 저녁, 다섯 번째로 he called Collins에게 다섯 번 전화를 한 거다. He listened to the dial 폰, uh, 그 전화 걸은 신호음, 신호음을 uh, 들었다. certain that she, uh, she wouldn't answer. 그녀는 답하지 않을 것이었다고 했는데, 그 다음에 뭐가 나오죠? 답하지 않을 거라고 했는데, 음, she, uh, hello. 그랬죠? He stifled aggressive startlement. 깜짝 놀라는 숨을 stifled, 억눌렀다. hello, Ronnie. Uh, Mary, listen to me. 내말 들어. Don't come back to the station. Uh, station. Uh, 파출소, 경찰서로 오지 마라. 돈 거홈 집에도 가지 말고 민민 더리 민민. 삼십 분 후에 만납시다. 이노 어디지 날 아시죠? 이렇게 된 거죠. A, B 공통으로 들어갈게 번호예요. 번호. 어, 계시법 스텔먼트. 숨이 멈출 멎을 만큼 놀라운 것은 스타일프를 억누른 거죠. 번호는 발신음이네요. 아까 제가 뭐 조금 잘못 말한 것 같고. 번호폰, 쓰리고 버리는 선불폰인데 우리말로 정확한 용어가 없죠. 그냥 선불폰 뭐그렇게 하죠. Be on the back burner, put on the back burner. 뒤로 미루다 뒷전에 두는 거죠. 가스레인지 뒤쪽 줄에 놓는 거죠. I think the painting the house, 집을 페인트 칠하는 것은 on the back burner. 뒤로 미룹시다. until we decide what furniture we want to buy. 어떤 가구를 사기 원하는지 결정할 때까지. I'm gonna put in a work stop. 일 같은 거는 back b n e 뒤쪽으로 미룰 거야 for a while. 한동안. My son is born. 1 0날 때까지. And the job was put on the back burner. 뒤로 밀려났다. When the more important assignment arrived. 더 중요한 과제가 도착했을 때. Put other issues on the back burner until after the election. 선거 후까지 에 뒤로 미룹시다. 이런 거죠. 백번호 아시죠? 번호폰, 백번호, 번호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